감자. <laughs> 여러분 이거 입시 때 쓰던 물감. 어, 맞아. 이게 좀 청량한.
세루리안 블랙.
맞아. 그렇게 세게 쳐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안녕하세요. 뭔지 모르니까 내가.
그 색연필.
우와.
그 조각도.
겔탭이 있어요. 겔탭이. 이거 킹턴 초계 캐릭터. 이거 환기하는 게 의미가 있었을까? 이거 좀 심각한데? 좋아하는 거 먹어.
근데 사실 나 이거 좋아해.
아 그래? 그럼 이거 나랑 반 나눠 먹고 한 개 딴 거 해봐.
소금빵 먹을까?
불고기 소금빵. 감자 치즈 베이글, 불고기 소금빵, 그다음에 이건 소금빵, 대파 크림치즈, 매실.
소금빵.
주말 아침입니다. 점심인가? 저희 운동하고 왔거든요. 여기가 저희 동네 핫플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술에 쩔어진 남편. 정신을 못 차리죠. 정신 차리고 먹어.
응.
해장 필요해?
음. 어.
감자. 나 안 따뜻해서 아쉽다.
대표 먹으라던데?
어디에?
모르겠다. 포장지 적혀있던데?
저기.
응.
음. 소고기가 듬뿍 있잖아. <laughs> 베이글은 따뜻하게 데워 먹으라고 되어 있어서 데우고 있어요. 좀 듬뿍듬뿍 넣어주지.
응.
맞지? 응!
맛있어?
맛있어.
많이 먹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 음. 크림 찍어야 돼. 브이로그 찍어놓는데 티비 틀어놓고 말이야. 응.
아우 다리야, 아우 다리야, 다리야.
그게 다 들어가? 어때?
음.
맛있지? 맛있지?
넣어드리고 갈게요, 가면서.
응. 깔끔해.
내 그거 어딨지? 가위? 가위, 가위, 가위. 괜찮겠지? 어떡하지? 이거 맞아? 너무 많이 그거 됐나? 이게 맞나? 약간 삐죽삐죽하게 자르라던데. 어? 나 좀 삐뚤지?
어.
레이어드. 봐봐. 잘리는 거? 왜 이렇게 많이 잘라? 됐어?
됐다. 개쩔었다.
좀 이상한데? 어? 많이 안 잘렸지 않아? 이 뽐뿌가 꼭 새벽에 와. 아, 이제 마무리. 봐봐 자기야. 좀 잘 잘랐지 않아?
오씨.
왜? 망했어?
이러면 안 되는데 좀 잘 잘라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맞지? 잘 잘랐지? 여기 엄청 지저분했는데 잘 잘랐잖아. 조금만 더 다듬으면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색한 부분만 살짝만 해줘, 살짝만.
가위.
자기가 많이 하면 망할 수도 있으니까. 자기가 잡지도 않고 해?
응, 됐어.
딱 된적들. 어때? 근데 나 진짜 잘 자른 거 맞지?
생각을 알아서 하든지.
수치는 거? 왜 수치는 거에서 계속 집에서 잘라?
뭐 그래서 상관. 머리를 자르고 오라고 했는데 어떻게 반응할지는 한번 보겠습니다. 제재가 과연 어떻게 반응할지. 어때? 머리 어때?
얼굴 이런데 찍으면 어떡해.
머리 어때?
보자. 오! 깔끔? <laughs> 발모양. <laughs> 밑에 좀 치워야겠다. 예쁜데?
뭐지? 왜 이렇게 뺑글뺑글 돌았어? 뭐지? 오늘은 마음 먹고 있던 또 다시 대청소의 날입니다. 오! 오! 오.
혼자 갔다 온다 했잖아.
같이 가. 아이고. 회사에서 준 작년보다 유통기한 짧은 <laughs> 선물 세트.
뭔지 모르겠지만 재고용품인 것 같기도 하고.
뭘까? <laughs> 내일까지 머리 못 감죠?
응, 약간
<laughs> 뭐하는 거야? 집 꼬라지 마.
모르겠어.
빨리 치워야 돼. 요즘 레몬물을 마시려고 어제 레몬을 샀습니다. 먹어봤어?
아니,
하루 동안 우려져서 완전 셔. 이봐요 유부남씨.
네.
반지 왜 빼시죠?
설거지 해야 되잖아.
이거 하시죠. 자기 그러면은 샌드위치 꺼내줘?
응?
커피랑 먹을 거야?
나는 그냥 밥에 물이랑 마실게.
음. 요쪽은 다른 거. <laughs> 잠시 커피 타임. 근데 안 끊겼잖아요? 어떡해, 나 두 개째 망했어. 찾아봐야 되겠다. 이게 안 끊긴 이유가 있었어. 엄청 찹! <laughs>
아야, 어깨 나갔어.
방금 뭐야? 엄청 엄청 찹하고 빼야 돼.
탈골 되겠다. 탈골.
찹. 찹하고 빼면 엄청 잘 닦이고. 근데 자기가 거기 쓰긴 좀 아깝지 않나?
응?
위에는 손이 안 잘해가서 못했어.
응.
저기 저기 한 번만 닦아주면 안 돼?
응.
향이 나. 사이다 향.
아, 이거 편집 더 하라.
<laughs>
안 하면 나 진짜 다음부터 출연 안 한다.
진짜?
응.
대부분 셔터 닫어?
어, 닫아버려.
이게 마지막 영상입니다, 여러분.
얼굴 모자이크 해서 하라고.
<laughs> 좀 다시 한 번만 더 해줘.
싫어.
한 번만.
안 해.
한 번만. 한 번만. 나 모자이크 안 한다?
뭐 더러워지는 거 아니야?
지금 제일 더러운 곳이 이곳. 여기는 진짜 어떻게 정리를 좀. 자기야, 나 이거 그 서랍 하나 비워도 돼?
어? 뭐?
저기 맨 밑에, 맨 위에 있는 서랍 있지?
어떻게 비우려고?
이거를 맨 밑에 서랍으로 옮기고, 맨 밑에가 다 서류거든? 자기가 뭐 모아놓은 거? 이걸 책꽂이에다가 넣어놓게.
그래.
나는 자기가 또 가지고 있자 할 것 같았는데 청첩장은 버려도 되나 봐.
한 장 정도는 갖고 있고.
여러분 이거 입시 때 쓰던 물감 맞나?
맞아.
맞지?
입시하는 애들 무조건 쓰는 거. 내가 제일 좋아했던, 내가 제일 좋아했던 색깔.
어, 진짜 오랜만에 보네. 아, 맞아. 이게 좀 청량한.
Cerulean blue.
맞아. 이게 색깔이 좀 파랗고 채도도 맞지? 탁하지 않은.
이거랑 이거. 이 색깔 좋아했어.
어, 맞아. 이것도 예쁘고. 나는 이렇게 섞어서 많이 썼는데.
이거 순서 뒤틀리면 안 된다고.
아, 왜? 똑같아.
아니야, 순서 뒤틀리면 안 돼.
그, 아, 이거다, 이거.
Greenish yellow.
Greenish yellow. 이거, 이거 좋아했다, 이거.
음, 이 색깔, 이 색깔이 나.
Sap green인 줄? 맞지, 맞지?
이 색깔은 너무 튀어. 이 색깔 진짜 튀어.
근데 이 색깔은 섞었으면 예쁘잖아.
어, 섞었으면 예쁜데.
이렇게 두 개 섞으면 무채색이 됩니다. 그리고 레드 브라운이랑 뭐 섞으면 그거였지? 이건 뭐야? 코로나? 코로나 키트?
아니야, 그거 버려야 돼, 좀.
이거는? 이것도 여기 넣어볼까?
응?
이게 뭔데?
근데 왜 안 팔았어?
뭔가 명품을 만지는 장갑 같다. 지금 물 닿으면 안 돼가지고 손에. 이게 타작인데 맞지? 근데 자기가 중고로 샀나?
중고로 샀지.
내가 왜 이런 걸 샀어? 라고 했는데 보여준 거? 아닌가?
민트색이 이쁜데 민트색이 예뻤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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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나요?
그냥 하면 안 돼.
그러면 근데 자기가 색깔이 아쉽다.
응.
이거 페인트 칠해도 돼? 여기만? 이렇게? 페인트 칠해가지고 색깔 확 바꿔버릴까?
쓰는 법 알았는데 까먹었네. 핑크 다 썼어.
자기 그렇게 세게 쳐야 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야 돼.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보자 보자. 어, 뭐 이렇게 쳤어 나? 안녕하세요. 아, 컴퓨터 자판이랑 달라?
응. 아니 똑같은데 치는 방법이 이렇게 쳐야 돼. 뭐 만약에 내 이름, 아 이름 전에 싱싱 치잖아?
응.
그러면 우리는 그냥 이렇게 치기 칠 걸 생각하잖아.
어.
근데 이렇게 나와.
그냥 그대로 치면 싱.
시 이응 나와. 그럼 여기서 만약에 싱을 치려면 하고 백 받침
아, 그러네. 응. 응. 응.
이렇게 시 이렇게 쳐야 돼. 그래서 다시 하면은 이렇게 돼야 돼. 좀 빡세.
어렵다. 어, 근데 잉크랑 아직 있나 봐.
응, 아직 있어. 쓸 수 있어.
유물 발견.
뭐 해보겠다고 해가지고
뭘 해보려고 했어? 유물을 고치고 있습니다.
안 고쳐집니다.
이렇게 빨리 끊어야 끊어집니다. 근데 이게 좀 한번 쓰고 버리기 아까운 재질이야.
응?
그래서 얘를 빨아서 한 번 더 더러운데 한번 닦아도 될 것 같아. 이거 버리자. 여러분, 이거 제가 일본 예전에 유니버설 스튜디오인가? 어디지?
유니버셜.
맞지? 유니버셜 갔을 때 이걸 지-, 이게 진짜 나무인 줄 알고 사다 준 거거든요. 근데 한 번도 안 뜯었어. 이거 봐.
뜯었어.
아니야, 테이프 그대로 붙여져 있어.
테이프 다시 붙였어.
아니, 쓰라고 준 펜을 왜 안 써? 왜 이렇게 맨날 이렇게 그냥 고이 간직하는 거야?
이렇게 매도하지 마라.
그럼?
그때 자기가 분명히 뭐라 했냐면 우리 커플로 들고 다니면서 쓰자고 했는데 자기가 커플로 안 들고 다녔어.
이거, 이게 플라스틱이었다고. 이걸 이만 오천 원인가? 하여튼 몇만 원이었던 걸로 기억해.
이만 오천원짜리 맞아.
어떻게 쓰는 거야? 심지어 이거 봐. 이걸 그 가격에 판다고. 자기 일로 와봐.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일로 와봐.
왜?
응?
뭐야?
정리해야지 이제.
하고 없잖아.
뭔지 모르니까 내가.
그 색연필.
우와.
그 조각도.
다 미술용품이야?
그것도 조각도. 어, 다 미술용품이야 이거.
<laughs> 조각도. 이건 뭐지?
한때 만들려다가 실패한 거.
뭔데? 아, 피규어.
응, 한번 만들어 볼래 했다가 실패한 거.
그럼 이건 보관해놔야겠네?
응?
이거는 버려도 되는 건가?
야, 멍충이 바보 뭐야? 공덕역 뭐야?
어, 나, 내, 내가 안 했는데? 이거 뭔데?
자기 글씨야.
아니야!
자기 글씨야.
아니야!
왠 줄 알아 이거?
나 기억이 없는데?
당연하지.
왜? 내가 이걸 했다고?
봐봐, 광덕이라고 적은 사람. 광뜨, 광뜨기라 적은 사람 자격 돼 있나? 이거 예전에 공항시장 살 때 그때 그거였다니까 산 거라니까.
아, 그래?
그래.
그래서 이거 할 거야?
아니 버려야 될 것 같아 이건.
이런 걸 가지고 있는다고요? <laughs> 안에 들었어?
응, 젤 테이프 있어.
봐봐, 이거 아무것도 없잖아. 이걸 왜 모아놓는 거냐고, 내 말은. 버려!
이거 거기 살 때 샀던 거.
여러분, 겔탭이 있어요, 겔탭이. 이거 켜, 켜지나? 얘는 충전해서 한번 켜보자. 여기 뭐가 있을지 몰라.
안돼!
<laughs> 아닌데? 내가 준 거 아닌데?
뭔데 이거 치약이야?
맞지? 치약이야.
아니 써도 되겠다.
이거 유통기한이 한참 지났지 않을까? 여튼 이것도 있고요. 자, 요런 걸 모아놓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옛날 일본 갔을 때 그거네.
이게 그 유명한 자, 자기 그 자기한테 선물로 준 거.
벚꽃 테이프. 어, 이거 나 기억나. 이거 아직도 근데 유명해?
어, 어 몰라?
<laughs> 이거 그거야. 벚꽃 뭐라 해야 되지? 벚꽃 스티커? 맞지? 벚꽃 스티커.
후용 벚꽃. 이거는 네이클로버.
그러니까 요렇게 장으로 <laughs> 얼마에 팝니까?
팝니다. 나눔합니다. 나눔합니다. 나눔.
가져가십시오. 이렇게 생긴 거. 일본에서 사온 거. 처박혀 있죠? 또 뭘까요? 이거 치아 미백 하시는 건데요?
음, 가지셔도 됩니다. 이거.
어, 이거 그냥 써 지금.
유통기한 있다며.
아니 몰라, 그건 나 모르지. 어, 여기 또 있어요. 이렇게.
나눔합니다. 수국입니다 이거는.
<laughs> 수국입니다. 수국. 이거 써보자. 야, 이건 뭔가요?
시가.
이건 뭐야?
나중에 한번 펴보려고.
이거 뭔데? 시가? 담배?
시가 어.
이게?
응.
이거 어떻게 피는 건데? 어, 뭐야?
시가.
빼빼로 같이 생겼어. 아버님, 오빠 담배 펴요.
안 펴.
<laughs>
그 우리 형이 사다 준 거야.
진짜? 여튼 시가 뭔지도 모르겠네. 자, 이제.
오빠의 추억이 남아있는 거야 나는.
아, 다 추억이 있어. 원래 다 추억이 있어. 원래 다 추억이 있다고. 이거 다 갖다 버려야 돼.
버리지 말까?
뭘? 제발 버려. 이렇게 해서 작은 통에다가 다 꼽아놨어요. 안 흔들리게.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고무줄 이렇게 해놓으면 쓰러지지 않습니다.
시 아닌가?
근데 얘가 얇아서 끄덕끄덕 하거든요. 실리콘 테이프로 살짝 붙여놓으려고. 이렇게 붙여서 대충. 요쯤?
응?
뭐하지 이걸로?
뭐 그냥 영상 확인용?
그럴까? 아, 예. 더 중독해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됐다. <laughs> 싱싱이의 옛날 그림. <laughs> 이거 뭐 하다가 그린 거야?
아, 옛날 피규어 만들어 보려고.
아.
아, 싱싱이.
어! 여러분, 싱싱툰 초기 캐릭터 이랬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은 게 거쳐서 지금의 싱싱툰이 됐어요. 근데 또 지금 싱싱툰 초기 보잖아요? 그럼 또 그림 다르다? <laughs> 제가 이렇게 마음 먹고 청소를 하고 있는 이유는 일단 집이 너무 좁고 막 이러니까 치이잖아요? 집에 대한 만족도가 좀 떨어지고, 그다음에 또 저희는 집이 작으니까 물건을 사려면 뭘 비워야 돼요. 근데 지금 약간 블렌더? 믹서기를 하나 사고 싶기는 해가지고, 근데 부엌에 도저히 자리도 안 나고, 그래서 최대한 일단 공간을 한번 만들어보고 정하려고 지금 청소를 엄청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잘 돼?
응.
저기가 아니라 여기 옆에 있지? 여기가 잘 안 떨어져. 육근. <laughs> 아, 근데 자기 여기 전자기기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뭔가 생각이 없다.
응.
이거 해서 그런가? 또 다 커피도 쓰레기여서 다 쓰레기통에 버려야 돼요. 이거 나 봉지 한 번만 잡아줄 수 있어?
아니, 없어.
빨리 와봐.
어.
<laughs> 뭘 없어야. 간다. 아이, 야. 진짜 많이 먹었다. 깨끗하게 닦이던데?
이게 뭐야?
응. <gasps> 뭐야? 보여?
방충망?
너무 더러운데? 대박. 이거 환기하는 게 의미가 있었을까? 우리 왜 먼지가 집에 많이 들어온 줄 알았어? 방충망 때문이었어? 지금 갤탭을 할 때가 아닙니다. 창틀 닦아주셔야지요.
닦으라고?
닦자. 이왕 대청소하는 거. 여기가 대박이라고. 이거 봐. 자기는 안 보이지? 이건 좀 심각한데? 하긴 여기 닦아볼 생각은 많이 안 한 것 같긴 해.